음, 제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는 교회는 못하리라. 이게 음, 사회운동이라고 나오는 거는 세상을 바꾸는 운동입니다. 세상을 바꾸자고 하면서 교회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바꾸는 운동에 대해서 관심이, 개념이 형성이 안 돼요. 그 교회사가 중에 유명한 분이 민경배 교수라고 있는데 연세대학에 돌아가셨는데 얼마 전에 내가 그분이 쓴 글을 읽어보니까 재밌는 구절이 나왔는데 발견하게 됐는데 한국 근세사에 있어서 와이엠씨에이의 중량, 중, 중량이라고 하는 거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써놨어요. 거기다가. 그런데 나는 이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런 주제를 천착해서 이거를 붙잡고 가는 기독교 운동 그룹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이 역사는 정리를 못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고 운동의 역사 정리, 그동안에는 역사 정리하는 거는 두 번째 일이었어요. 언제나 운동 실천이 앞, 앞서니까. 근데 이제는 운동사를 정리하는 것도 실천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좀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지적인, 논리적인 연결을 하는 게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정신적으로 이 영, 영적이고 정신적으로 그 맥락을 찾아내는 일들을 하는 거는 학술하는 사람들만 가지고 못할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게 양면을 가져야 되는데, 한 사람이 양면을 고루 가지면 제일 좋고, 한 사람이 못 가지면은 합작을 해서 만들고, 이 역사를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이게 우리가 필요로 하는 기독교 지도력의 훈련, 또 선교, 이 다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clears throat> 그 질문하고 관계해서, 관련해서 최근에 경험을 두 가지를 하고 한 게 있는데, 하나는 세계 와이엠씨에이 회장이 한국을 방문을 며칠 얼마 전에 했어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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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쯤 되나. 그런데 이분, 이분이 마침 비행기 시간이 하루가 비어가지고 내가 독립문에 데리고 갔어요. 그 가서 서재필 박사 동상을 앞에 가서 사진을 같이 찍었어요. 그리고 독립협회 이야기를 하고 와이엠씨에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근대사에서 한국 기독교가 수행한 이 개화 항일운동, 또 민주화운동, 이런 역사를, 역사고 그 진원지, 개화운동 시기에는 와이엠씨에이가 그 진원지였다. 독립협회의 개성체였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서재필 박사에 대한 스토리를 이야기를 했더니 이 사람이 감탄을 하면서 자기는 그런 이야기를 다른 나라에서 들어본 적이 없다. 한국 기독교의 유산인데 내가 이게 한국 기독교만의 유산이 아니고 세계 기독교의 유산이다. 그래서 그랬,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이거를 꼭 하- 영어로 번, 번역을 해서 책을 출판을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런데 이분도 무슨 그 아랍 지역에서 자라가지고 크리스찬이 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뚜렷한 그런 기독성이 있을 줄 나는 몰랐어요. 그런데 여자분인데 하여튼 그랬고 <clears throat> 비슷한 이야기를 내가 세계 아시아 와이엠씨에이 회장한테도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은 나하고 한 두 시간 이야기한 다음에 한국 기독교에 그런 역사가 있는 줄은 자기는 전혀 몰랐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꼭 책을 만들어 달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유산을 세계에다 알릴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 한국에서 기독교 운동 세력이 안 생기면 이 역사는 아무도 이야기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게 운동과 역사 기록이 같이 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예, 제가 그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민청학련 이후에 민중운동을 하고 싶 하려고 생각을 했었다.
네.
그리고 그래서 노동운동을 포함해서 검토를 하, 하다가 노동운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도 상당히 많이 검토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인데 가장 효과적인 길이 뭘까 이런 생각도 하고 등등 하고 있- 있었는데 그거는 그 시점에서의 사회 변혁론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생각을 했- 했겠죠. 그런데 어, 내가 그 이후로 케이에스씨에프 기독학생운동을 하게 되고 케이에스씨에프 정식 공식 표면상의 간사는 아니지만은 말하자면은 비공식 간사를 하게 됐죠. 그렇게 하고 칠십 년대를 지나가게 되고 팔십 년 들어서는 와이엠씨에이를 하게 되니까 현 민중운동에 참여할 기회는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동안에도 민중운동 방향에 대한 생각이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이어져 가지고 와이에이치 사건에 개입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고, 여기 내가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와이에이치 사건의 핵심은 와이에이치 노조가 신민당사로 가게 간 데서 생겼는데 신민당사로 가기로 결정한 회의가 네 명이 결정을 했어요.
결정한 네 명의 회, 회의에서 결정을 했는데, 결정한 것은 아니고 결정은 노동조합이 했고 그런 제안을 했어요.
그 얘기는 사실 와이에이치 사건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이야기를 제대로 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케이, 잠깐만 하고 말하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 산돌 그 교회와 노동문화원에 좀 집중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예, 예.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그 숙제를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어, 기독학생 운동에 출신한 멤버들이 주일날 교회를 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흩어져서 교회를 가는 것보다 모여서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산돌 교회를 만들게 됐어요. 그 김용복 박사하고 제가 의논해서 같이 만들었는데, 나는 김 박사님이 예장이라서 나는 기장, 기장이기 때문에 나는 교단하고 거리가 멀어졌어요. 그 교회에 소속을 하니까. 그래서 준목으로 그냥 잊고 말았어요. 그랬는데 그 위치를 구로공단으로 잡자 이렇게 된 겁니다. 구로공단으로 잡는 거는 이 그룹들이 출신이 기독 학생운동 출신들인데 노동운동에 기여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교회지만은 부설로 노동문화원이라는 걸 만들자. 처음에는 그냥 문화원이었어요. 산돌 문화원이었는데 나중에 노동문화원이라고 만들자 해서 했는데, 그거를 하는 방식이 독특해가지고 다른 데는 노동법 가르치는, 노동문제 가르치는 것부터 시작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그룹들은 교양 강좌부터 시작을 했어요. 인성과 교양을 기르는 일로부터 해서 전인적인 육성을 해보자. 그런 어프로치를 하고 나중에는 취미 그룹도 만들고 하면서 했는데, 산업선교회도 뭐 비슷한 프로그램들을 하고 했으니까 결국은 비슷한 거였다고 보면 되는데, 어쨌든 컨셉이 전인적인 교육 형태를 취하는 거를 뚜렷하게 생각을 한 거는 이 그룹이 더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고, 나중에 노동조합 교육도 하고 또 현장 실천 활동도 하고 그랬으니까 같이 했다고 봐야 되겠죠. 제가 이 점에 대해서 저는 요 근래에 와서 더 생각하는 것인데, 약자를 보호하는 같이 살기 운동을 어느 시대에나 어느 사회에서나 어떤 단계에서든지 안 할 수가 없다. 그런 반향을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오늘날에 있어서는 누가 약자인지, 그 약자가 같이 살게 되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하는 것을 민주화만 가지고 안 되고 그거를 사회적인 과제로 생각을 해서 해야 되는 과제가 남아, 여전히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은 논의가 포커싱이 안 되는 상, 상황이지 않느냐. 그래서 그거, 그 담론을 계속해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함성근 선생이 씨알의 소리를 낼 때에 자기 교육의 기구라고 했어요. 씨알의 소리를. 그런데 그 과업 중에 하나로 설정한 것이 같이 살기 운동이에요. 기독교 사회운동의 과제로서 같이 살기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발, 논의를 발전시키지 못한 거는 시대적인 한계거나 우리들의 좀 의식의 부족이 아니냐. 나는 그런 의미에서 산돌교회와 관심을 유지했던 거는 이거는 무슨 운동론적인 무슨 다른 것보다도 기독교 사회운동으로서 꼭 갖춰야 되는 그런 사상적인 과제고 운동적인 노선상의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형태는 아마도 사회의 발전 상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달라지리라고 보는데, 예, 그런 과제가 오늘날 또 너무 약자들이 힘들게 살고 살다가 세상을 등지는 일들이 너무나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
화면을 좀 보기는 어려운데,
네네.
아, 신준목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그 제가 산돌 교회와 문화원과의 관련, 특히 산돌 노동문화원의 그 활동 운동 방식은 지금 기독학생 운동이 이제 대중적인 운동을 지향했다고 하는, 특히 서울대 기독학생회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노동운동도 어, 그런 차원에서 대중적인 노동운동을 지향해야 된다. 그런 게 분명히 있었고 공감을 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 그 카톨릭의 지역세 같은 운동도 있었고, 개신교에는 산업선교회 같은 형태가 있었는데, 이것들이 다 어찌 보면 현장의 과제 중심으로 되어지는 그런, 지역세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그 더 중점이 가는 건 그런 거였기 때문에 어, 그 노동자들이 대중적으로 육성되고 아까 이야기한 전인적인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전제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교양 강좌 같은 것이 필요하고, 그거를 그 대중적인 방식으로, 예를 들면 그때 오천 장, 만 장 이렇게 뿌렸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전인적인 교육 형태도 있지만 대중적인 노선을 아, 명확하게 이렇게 우리는 가지고 있었고, 특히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그, 그 앞으로 과제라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만 질문 겸 제안 드리고 싶은데, 이제 기독교, 기독운동이라고 할 때 이제 그 기독성의 보편성을 말씀하셨는데, 주로 이제 지금 신준봉 님이 그동안 이제 경험한 그런 내용을 간추리면은, 물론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강조해서 말씀하신 게 주로 서구의 신학운동, 특히 본회퍼, 그리고 한국에서는 함석헌, 이제 이런 분들의 사고와 그런, 음, 영향을 많이 받으셨고, 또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어, 기독교 운동, 특히 예수 운동, 예수의 혁명 운동을 지향한 그런 운동인데, 그동안의 기독교는 우리가 받아들이고 신학 공부도 하고 한 거는 대부분 다 서구의 그 사상적인 배경과 서구의 신학적인 바탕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운동이었기 때문에 지금 와이엠씨에이나 이런 게 기독교 보편성을 자꾸 이야기하고 또 그런 걸 그 받아들이고 해야 되는 건데, 어, 아시아에서 기독교 그 기독성을 강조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아시아적인 그런 사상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해서, 서양의 그런 신학적인 배경과 사상 외에도 이게 더 보편성을 가지려면은, 어, 동양적인 사고도, 어, 함께 고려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건 우리에게 중요한 과제겠다. 앞으로 기독, 기독운동이나 이런 운동체가 계속 그 존속돼야 이게, 어, 향후 운동이 이제 지속성을 가질 수 있을 텐데, 예를 들면 이십 세기까지는 그래도 그 서구의 영향력과 서구의 신앙적인 전통과 또 사상적인 배경이, 어, 전 세계적으로 맹위를 떨치고 영향력이 있었지만 이십일 세기로 오면서 이십 세기 말부터는 서구의 사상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한계가 있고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드러났기 때문에, 예를 들면 서구의 철학 사상도 다 바뀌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가 기독교 운동을, 기독운동을 이야기할 때는, 어, 그 한계에 부닥친 서구의 신학과 신, 그 사상적인 배경을 보완하는 차원에서 어, 동양적인 사고와 한국적인 사고와 사상이 그 안에 고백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제안과 어, 그런 비전을 좀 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가 어, 작년 시월부터 어, 한국 기독학생 운동사를 돌아보며라는 시리즈의 예, 강연 또는 인터뷰 뭐 이런 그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런 모임에 꾸준히 참석을 해보신 어, 분이라면 어, 지금은 이제 대체적으로 아, 일제강점기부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정도까지 한국의 에큐메니칼 운동사 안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독학생 운동의 흐름은 대체적으로 이러했구나. 그때그때 중요한 사건이나 매듭 또는 어떤 전환의 어떤 그 맥락은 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어, 조금 그 각자 나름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면이 생긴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런 형태로 어, 이제, 에, 이제 또 하반기에도 어, 약 한 삼, 사 회 정도의 에, 그 모임이 진행되고 내년에는 어, 각 대학교별로 어떤 활동들이 있었는지 에, 그게 또 어, 상당히 재미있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하반기에는 이제 현재 잡혀있는 모임은 칠월 십이일 어, 그 장공 김재준 어, 목사님에 대한 연구로 어, 성균관대학교에서 박사 학위 받고 또 책도 내고 하신 그 고지수 박사님께서 어, 기독자 교수협의회에 대한 또 연구 논문을 쓰셨는데 또 그 주제로 어, 강연을 해주시겠고요. 어, 또 그 외 하반기에는 이제 이 복음주의 기독 청년학생 운동의 역사도 나름대로 상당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내용을 어, 또 여러 번 할 수는 없고 어, 그 초기에 굉장히 그 중요한 시기에 에, 그 운동에 아주 깊게 참여했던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듣는 시간을 어, 가져볼 생각입니다. 아, 그 외에도 아마 한두 번 정도의 또 그 전체적인 흐름을 어, 한번 짚어볼 수 있는 그런 어, 내용으로 얘기를 어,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아마도 어, 이런 그 어, 강연이나 토론이 조금 진행이 되면 어느 시점에 에, 그 한, 앞으로 한 이 년쯤 <laughs> 후에는 종합적인 얘기, 전체적인 흐름 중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어, 특별히 그 쟁점으로 삼아서 어, 더 좀 심화된 얘기와 함께 전체적인 흐름까지도 다 좀 구성해 보는 어, 그렇게 해서 대체로 한국에서 어, 기독 청년, 기독 학생들이 어, 어떤 생각으로 한때 어, 정말 한국 사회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에 참여했는가 하는 거를 어, 상당히 좀 그 핵심적인 내용에까지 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시간 나시는 대로 어, 또 함께 이 흐름에 같이 참여해서 얘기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